언제나 즐거운 두리네 유치원. 어머, 그런데 두리는 오늘 기분이 좋지 않아 보이네요.
어? 두리야, 무슨 일 있니?
해리가 조금 있으면 유치원에 다니기로 했어요.
해리라면... 아, 두리 동생 말이지? 정말 잘 됐구나. 그런데 왜 그렇게 기운이 없니?
해리는 휠체어를 타요. 그런데 유치원에 오는 길은 너무 위험해 보여요.
아, 두리가 동생이 안전하게 유치원에 올 수 있을지 걱정이구나. 그럼 해리가 유치원에 올 때 어떤 점이 어려운지 우리 같이 생각해볼까?
음...
우리 해리 이제 유치원에 가니까 기분이 어때? 매일 오빠 따라 유치원 가겠다고 졸랐잖아. <laughs>
정말 신나요, 엄마. 엄마, 저도 그럼 오빠처럼 멋진 가방도 메고 유치원 버스도 탈 수 있는 거죠?
그럼. 아휴, 참. 이 턱이 아직도 있네.
휠체어가 다니는 길에 불룩 솟은 턱이 너무 많아요. 휠체어를 타면 아무리 낮은 턱이라도 지나가기 어렵거든요. 계단도 오르락 내리락 해야 해요. 저희 할머니도 저랑 같이 유치원에 올 때 계단 앞에서 한숨을 푹 쉬세요.
버스 탈 때도 문제예요. 다른 친구들은 혼자서도 버스에 잘 타는데 저는 키가 작아서 혼자 버스에 타기 힘들어요.
요한이 왔구나. 주말에 부모님이랑 잘 지냈니?
그래서 선생님이 매일 버스 타는 것을 도와주세요.
길을 다닐 때 어려운 점이 정말 많구나. 그럼 해리도, 새로미의 할머니도, 우리 어린이들도 모두 편하고 안전하게 유치원에 오는 방법이 있을까? 다 함께 모두 모두 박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자. 자, 하나, 둘, 셋! 모두 모두 박사님!
모두 모두 박사님!
안녕하세요. 여러분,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세상을 위한 모두 모두 박사예요. 횡단보도와 자동차 도로 사이에 있는 턱은 유모차나 휠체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큰 걸림돌이에요. 이 턱을 서서히 기울어지도록 바꾸면 모두 모두 쉽게 지나갈 수 있어요. 계단이 있는 건물이라면 경사로나 엘리베이터를 찾아보세요. 모두 모두 편리하게 오르내릴 수 있어요. 또 버스에 이렇게 휠체어 리프트나 경사로, 보조발판을 설치하면 누구나 모두 이용할 수 있답니다.
와, 선생님, 도로에 턱이 사라지고 경사로나 엘리베이터가 생기면 제 동생도 안전하게 유치원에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, 두리야. 그런데 턱이나 계단 말고도 우리 주변에는 다 함께 이용하기 어려운 물건이나 시설이 참 많단다. 우리 교실을 한번 둘러볼까?
자, 너희가 원하는 모양을 자유롭게 만들어 보도록 해.
아, 선생님, 제 가위는 종이가 잘 잘리지 않아요.
어? 난 잘 되는데.
아, 우리 새로미는 오른손보다 왼손을 쓰는 게 편한가 보구나. 우리 유치원에 있는 가위는 오른손으로 쓰기에 편하도록 만들어졌단다. 그러니까 왼손으로 가위를 잡는 새로미는 종이를 오리기가 어려웠던 거야.
아, 그렇구나.
아, 그렇구나.
선생님, 왼손을 사용하는 친구도 잘 쓸 수 있는 가위가 있으면 좋겠어요.
그래. 종이를 자르는 날이 반대로 되어 있는 가위가 있는데 그 가위는 두리의 말처럼 왼손을 쓰는 친구들도 가위를 쉽게 사용할 수 있어.
오른손을 사용하는 친구, 왼손을 사용하는 친구 상관없이 모두 쓸 수 있는 가위가 있으면 좋겠어요.
음, 아니면 오른손 가위랑 왼손 가위 둘 다 교실에 두는 건 어때요?
모두 좋은 생각이야. 선생님이 우리 교실에 오른손, 왼손 모두 잘 사용할 수 있는 가위를 준비해 놓도록 할게. 이렇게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모든 사람이 편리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단다.
네!
오늘 두리와 친구들은 모두가 편리하게 지내기 위해 함께 생각하고 주변을 바꾸어 보았어요. 조금만 바꿔도 우리 모두가 훨씬 즐겁고 행복할 수 있어요.
아, 잠깐 잠깐! 이 모두 모두 박사가 두리와 친구들의 하루를 살펴봤는데요. 손을 다친 유한이는 교실 문을 열기 힘들어서 새로미의 도움을 받아야 했어요. 또 양손 가득 짐을 든 선생님이 문을 열다가 짐을 와르르 쏟아버리기도 했는데요. 이 동그란 손잡이를 어떻게 바꾸면 모두가 편하게 교실 문을 열 수 있을지 다 함께 생각해 볼까요?